안녕하세요. 전라도우회전입니다. 반갑고 감사하고 기쁜 하루 또 끝까지 그렇게 잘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마감 시간이 아직 몇 시간 남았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탄핵을 남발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내란이다. 지금 전 국민이 깨닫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지금 방통위원장이 업무에 복귀하자마자 언론 니들 가만 안 둔다 한마디 크게 해서 지금 언론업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자, 방통위원장 탄핵을 보면서 저도 사실 헌재가 이렇게까지 오염이 됐었구나 지금 그런 충격을 받았는데 다른 분들은 지금 오죽하겠습니까? 무려 4명이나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탄핵해! 지난 170일 동안 방통위원장이 없는 그 틈을 타서 많은 언론 매체가 완전 미쳐 날뛰었습니다. 고작 출근 하루밖에 못하고 탄핵된 상태에서 170여일 공백 상태가 이르렀고 언론은 이때다 싶어서 자극적인 보도와 팩트체크 없이 무분별한 가짜뉴스를 퍼다 날르고 조중동도 완전 미쳐서 날뛰어버리고 정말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정상으로 돌아오길 기대하며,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언론에서 내란 표현 빼라! 선배로서 지금 바로 명령 때린다 얘들아. 바로 빼. 니들 안 그럼 다 죽어. 이렇게 <laughs> 바로 행정명령을 내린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언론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혐의로 내란이라는 표현을 너무 확정적으로 쓰는 건 너무나도 부적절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위원장은 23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소추가 기각되자 정부과천 청사로 이동한 후 방통위 기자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방통위 출입 기자들에게 언론인 출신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 윤 대통령의 내란 혐의 관련해서는 법적 절차가 진행 중이다. 따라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지키기 바란다. 한 번만 더 내란이란 단어를 꺼내면 그 언론사 문 닫게 하겠어! 지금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란 혐의가 최종 심판대인 대법원에서 인정되기 전까지 기사 작성 단계에서 확정적으로 보도하는 것은 언론으로서 마땅치 않다. 확정해버렸습니다. 와우, 이렇게 강단 있는 분인지는 몰랐습니다. 진작에 하고 싶었던 얘기 오랫동안 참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대통령 경호처 강경파라는 표현도 지적을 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도대체 왜 강경파이고 누가 그 사람을 강경파로 정의했는가? 최근 대통령 경호처 김성훈 차장과 이광우 경호본부장 등이 강경파로 분류되게 했었죠. 그걸 가지고 지금 말씀을 하는 것 같고, 자, 이 위원장은 언론에서 사용되는 표현 하나하나가 국민에게 사실 그대로 받아들여진다. 이어 접미어 접두어 하나하나가 국민에게 큰 무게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설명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방통위원장이 아니라 선배로서 말의 무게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진가가 드디어 빛나고 있습니다. 기자들에게 단어 사용 정말 중요한 것인데 별 생각 없이 사용했다가 내란 범인이 강경파니 하면서 부정확한 그런 느낌을 주는 단어 사용하지 말아라. 와우, 이런 보석 같은 분을 장기간 일도 못하게 만들었으니 이건 완전 국가적인 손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강단이라면 국민의힘에서도 충분히 강경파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분이랑 바로 김용현 전 장군과 같이 국민의힘에서 같이 한번 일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김용현 전 장관이 지금 포고령 최상목 쪽지 다 내가 있다. 모든 책임은 나에게 돌려라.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확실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중요 포인트는 대통령께서 소수 병력만 투입을 지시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고요. 보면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에게 전달한 쪽지는 본인 자신이 직접 작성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셨고, 또한 김 전 장관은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소수 병력만 투입할 것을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윤 대통령에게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수도권 부대가 모두 들어와야 하고 군 병력이 최소 만에서 3만, 최대 5만에서 6만까지 동원해야 한다고 건의했는데 대통령이 경고용이라며 소수만 동원하는 게 맞다 이렇게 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3,000명에서 5,000명의 병력 투입을 건의했고 이에 윤 대통령이 250명만 투입하라고 지시한 것도 맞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김 전 장관은 자신이 직접 민주당사와 여론조사 꽃에 병력 투입을 지시했으며 윤 대통령이 중지하라고 지시해 병력 투입을 중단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계엄령 당일에 여론조사꽃 사장 김어준 씨가, 털보 아저씨가 소수 병력이 투입된 걸 확인하고 겁먹어서 멀리, 아주 아무도 알 수 없는 멀리 가서 3박 4일 정도 숨어 지냈다고 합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배꼽 잡고 웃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얼마나 지은 죄가 많으면 은신처까지 미리 준비를 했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역시 사람은 죄 짓고 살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